네, 단답형 26번째입니다. 자, 지난번에 그 콘덴서 고장, 그러니까 콘덴서를 보호하는 그런 걸로 이제 OVR, OCR, UVR 뭐 이런 식으로 했는데, 이 콘덴서가 내부에서 고장이 발생됐는지, 콘덴서가 이제 정상 작동하는지도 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콘덴서가 내부 고장이 있는지 아닌지 이거를 검출하는 방법이 또 있거든요. 내부에서 고장 검출 방식. 네. 내부 고장 보호 방식으로 인해서 이 검출 방식을 쓰는데 그게 두 가지를 써요. 네. 두 가지가 뭐냐에 대해서 설명하시오. 뭐 이런 문제가 보통 나오는데, 네. 1번은 NCS, 2번은 NVS. 느낌상 current하고 딱 voltage 같죠. 우리 C하고 V 나오면 그냥 딱 느낌 오죠. 네, current 아니면 voltage. 네, 그럼 N이 뭘까? N이. 그리고 S는 뭘까? 그걸 알아보면 되는데, 검출을 하다, 우리 뭐 검색을 하다, 검출을 하다, 체크해내다, 이런 것들을 보통 우리가 이런 표현을 많이 써요. 뭐 영어로 하면 sensing이라고 하죠. Sensing. 우리 느끼다 이런 뜻이죠. 뭔가가 어두워짐을 느끼는데, 어두워지는 걸 느끼니까 빛에 대한 센서일 거고요. 그리고 뭐 온도가 올라가는 걸 느끼니까 온도에 대한 센서고요. 그래서 sensing을 한다는 뜻이고, 그게 뭔가를 느끼는 거고요. 그걸 외부에서 입력으로 받아들이는 거. 그래서 그거를 지금 온도가 올라가고 있나? 그래서 몇 도 이상 올라가나? 이런 거를 하는 거를 우리가 통칭 검출이라고 많이들 얘기해요. 그럼 검출이란 건 사실 바꿔보면 센서가, 예를 들게요. 우리 무슨 센서를 할까요? 초음파 센서 한번 해봅시다. 초음파 센서. 초음파 센서. 자, 센서가 이렇게 센서가 딱 있어요. 그러면 이 센서는 초음파를 먼저 보내요. 그리고 어딘가에 부딪히면 이 초음파는 다시 되돌아오죠. 그래서 이거를 받아내는 것과 두 가지가 이 초음파 센서를 보통 이루고 있는데, 초음파를 보내는 것과 받는 것, 그러니까 송신부와 수신부가 보통 이 센서 안에 같이 들어가 있고, 돌아오서 반대돼서 돌아오는 걸 딱 느끼면 얘가 아, 음파의 속도가 얼마로 쐈는데 얘가 몇 초 있다 돌아오는구나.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가 얼마구나 라고 sensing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얘가 그걸 판단을 해요. 이게 누가 하는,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초음파 센서라는 걸 기계로 만든 거지만 이게 신체적으로 타고나는 애들이 있죠. 초음파 센서를 몸에 지니고 다니는 애들이 있어요. 대표적인 애가 박쥐죠.
박쥐는 초음파를 쏴요. 그리고 귀로 들어요. 그래서 앞에 벽이 있는지 없는지를 그 어두컴컴한데 눈 보이지도 않는데 거기서 하나도 안 부딪히고 날아다녀요. 그 이유가 자기의 초음파를 계속 보내면서 앞에 뭐가 있는지를 계산을 하는 거예요. 그게 계산을 자기가 하는 게 아니라 느끼는 거죠. 자기 스스로. 아, 뭐가 있구나. 여기 뭐 있네. 그러면서 싹싹 피하는 거죠. 박쥐가 벽에서 부딪히는 거 봤나요? 예. 그러면 이제 그 개의 초음파 센서가 이제 고장난 애고, 예, 나이가 들었거나 뭐 귀가 안 좋거나 해서 고장난 애들이고. 근데 이거를 기계로 똑같이 만든 게 바로 초음파 센서고, 이게 어디서 사용되냐면 그 우리 옛날에 이런 거 있었어요. 로보트 쥐 있죠. 로보트 쥐가 미로에서 막 길 찾아다니는 거. 막 이 미로 있고, 미로가 이상하게 그려지네. 보통 메이즈라고 보통 부르죠, 미로를. 아, 하여튼 대충 알죠? 네, 이런 미로 속에 쥐 하나, 로봇 쥐 하나 해놓고 얘가 여기서 막 길 찾아다녀요. 여기다가 딱 부딪히면 아니네. 그리고 다시 돌아 나와서 막 이렇게 나와가지고 나오는 길. 여기까지 한번 한 다음에 이거를 그 매핑을 하죠. 자기 프로세서에다가. 그래가지고 이 길 지도를 매핑을 해놓은 다음에 이거를 가장 빨리 나오는 길을 얘가 그 다음에 계산해서 나오는 이런 거를 할 때 얘가 앞에 벽이 있나 없나를 두 가지 방법으로 sensing을 해요. 초음파 센서로 sensing을 하든지 아니면 뭐 적외선 같은 걸로 sensing하기도 하는데 가장 정확한 거는 초음파 센서라서 초음파 센서를 많이들 써요. 자, 이때 쓰이는 게 센서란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서는 콘덴서 내부 고장이 발생되면 뭔가 센서가 검출을 해야 돼요. 아, 얘 고장 났구나. 그래서 고장 난 거를 체크하는 센서가 있는 거죠. 그러면 센서는 센서인데 뭘 갖고 sensing하냐? 전류 갖고 sensing하는 거예요. 얘는 전압 갖고 sensing을 하는 거고요. 그래서 커런트 센서, voltage 센서 이렇게 얘기가 불리는 거고요. 이거 잠깐 지울게요. 네. 자, 이런 거 들으면 혹시 재밌나요? 네. 재밌으면 참 다행인데, 아, 그딴 소리 집어쳐라 뭐 이러면은 참 저도 씁쓸합니다. <laughs> 네. 그게 센서죠. 네. 그럼 N은 뭐냐? 네. Neutral이라고 합니다. Neutral. 우리 뉴트럴이라는 거 언제 쓰죠? 네, 갑자기 <laughs> 관리소 방송이 나와가지고 후다닥 껐습니다. 네, 어쨌든 네, 우리 계속 갑니다. 네, N은 뉴트럴이라고 했는데 뉴트럴 하면 우리 생각나는 거, 우리 그거 아세요, 여러분? 우리 자동차에 기어 있잖아요. 요새는 막 좋아져서 그 기어가 다이얼로 나오더만, 그죠? P, 아, P도 아니다. P가 버튼으로 돼 있고 R, N, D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요새는 이러더라고요. 근데 옛날에는 그제 우리 이렇게 기어 봉이 있었고 쭉 있었죠. P, R, N, D, E, 1 이런 식으로 있었죠. 네, 그래가지고 이거 왔다 갔다 했었죠. 네. 이게 시대마다 좀 다른데 이게 뭐 이렇게 꺾이는 세대가 있었어요, 그때. 네, 이거 왔다 갔다 하는 거를 잘못해서 이렇게 내리는 것도 뭐 이렇게 이게 시대를 반영하는. 자, 여기서 N자가 우리 중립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 중립이 보통 영어로 노멀이라고 알고 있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이게 뉴트럴이었어요. 네, 뉴트럴. 그러니까 뉴트럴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중간, 중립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뉴트럴 그러면 우리 전기에서 3상에 보시면 Y결선에서 딱 봤을 때 요거를 중성선이라고 보통 부르는데 이거를 갖다가 N이라고 그러고 뉴트럴이라고 부르죠. 그렇죠? 자, 우리 이거 잠깐 알아봅시다. 우리 이제 흔히 이게 어떤 분들이 이렇게 썼는지 모르겠는데 은근히 이렇게 쓰시는 분들이 이게 계시더라고요. 우리 이제 RST라고 보통 부르죠. 삼상 가면은 이제 우리 그 분전함에 보시면 여기에 RST라고 돼 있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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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가 들어오는데 이거 각간의 전류가 380볼트예요. 네, 그리고 여기와 중성선 간에 이 간에 요거가 이제 220볼트죠. 네, 그렇게 해서 이거 삼상을 우리가 단상으로 세 개로 해서 공급을 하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중성이 필요한 거고, 중성선을 접지를 해놓지 않으면 나중에 지락이 발생됐을 경우 굉장한 이제 타격이 될 수 있는데 접지를 해놓을 경우에는 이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그런 거 뭐 아실 건데 이거 그거까지 넘어갈게요. 자, 중성선이란 거는 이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220볼트잖아요. 네, 그렇게 해가지고 보통 들어가는데 요게 이런 식으로 분전함을 일반 저기도 있나 모르겠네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커다란 차단기가 하나 딱 달려 있고요. 메인 차단기죠. 그리고 이게 쭉 내려가요. 이게 보통은 빨간색, 파란색, 검정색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검정색이 중성선이었나? 저도 헷갈리네. 봐야지 아는데. 예. 그래서 하나가 더 있어요. 예. 그래가지고 여기서 이런 식으로 보통 들어가죠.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하나씩 이렇게 차단기가, 일반 차단기가 이렇게 들어가요. 그래서 여기가 다 이렇게 접점, 아이고, 끝에죠. 네. 이런 식으로 접점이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걸 RST라고 해서 R상, S상, T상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N은 상이라고 보기가 좀 어렵거든요. 네. 그리고 이런 것도 조심해야 되죠. 우리 이 두 가지를 갖고 스위칭을 할 때 스위치를 여기다 달아야 돼요. R, 아, 이거 너무 너무 간다. 여기까지는 안 할게요. 지금 얘기하다 너무 빠졌는데. 자, 중요한 건 여기, 예, N. 예, 여기 중성점에서 커런트가 어떻게 되느냐를 갖고, 예, 따져보는 거예요. 자, 우리 일반적인 케이스라면 여기 중성점에서 커런트가 어떻게 돼야 돼요? 여기에 전류가? 사실은 이상과 이상과 이상이 팽팽하게 딱 정확하게 들어가 있으면 우리 벡터로 환산해 보면 이거는 결국은 0이어야 돼요. 그죠? 근데 여기가 전류가 어느 쪽으로 흐르더라. 그러면 이제 그쪽이 뭔가 고장이 난 거죠. 그죠? 그리고 전압을 볼 때도 마찬가지예요. 전압이 팽팽하게 똑같아야 되는데 한쪽으로 불평형이 전압이 검출된다. 중성점에서. 그러면 아, 이거 콘덴서가 고장이 났구나 판단을 하는 거죠. 그래서 neutral current sensor 방식은요. 좀 지우겠습니다. 이거를 어떻게 하는지 설명하시오. 그러면 결국 그 얘기예요. 중성점에, 그러니까 콘덴서가 고장을 일으켰을 시, 콘덴서 고장 시 그때 중성점에 어딘가 흐르겠죠. 네, 그래서 중성점에 흐르는 전류를 체크하는 거죠. 흐르는 전류 체크. 고장 안 났으면 안 흐를 건데. 물론 이 미량은 흐를 수도 있어요. 왔다 갔다 하니까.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안 흐르게 되잖아요. 그거를 검출을 하는 거죠. 흐르는 거를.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기준을 주겠죠. 예, 그리고 NVS는 똑같아요. 콘덴서 고장했을 때 중성점 간에 전압이 불평형으로, 우리 왜 평형으로 지금까지 배우셨잖아요. 네. 근데 불평형에 대해서도 우리 배우셨잖아요. 그때 불평형 3상. 네. 그러니까 불평형으로, 아니, 불평이라고 썼네. 불평형으로, 저 글씨가 좀 날아가는 건 좀 이해해 주세요. 네, 불평형 전압이 생기는 거를, 이거를 검출하는 것. 이게 NVS 방식입니다. 전류 검출하는 것.
그래서 요 두 가지 하는 게 바로 콘덴서 내부 고장, 요거에 대해서 검출하는 방식이고요. 근데 이 우리가 내부의 콘덴서 내부가 어떻게 고장났는지 뜯어볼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건 검출을 하는데 우리 이런 경우도 있죠. 육안 검사. 네, 여러분들이 실제로 그 전기 시설물을 보게 되면은 육안으로도 검사를 해요. 그래서 육안으로 검사가 먼저 이루어져요. 그래서 계속 돌아다니면서 육안으로 볼 때 뭐가 문제가 없는가 계속 체크를 하고 어떤 체크리스트에다가 뭐뭐 이상 없음, 뭐뭐 이상 없음 이렇게 다 쓰게 되죠. 거기에서 제일 체크해야 되는 거는 한 보통 세 가지를 보통 얘기하는데, 콘덴서 육안 검사 보면은 뭐가 나오냐? 1번이 단자부를 보게 돼요. 단자. 우리 콘덴서의 내부는 볼 수 없잖아요. 근데 단자는 볼 수 있잖아요. 연결된 거. 거기에 이완이 된 거, 혹시 이렇게 떨어져 늘어지거나 떨어지는 거, 그리고 과열이 된 거. 과열되면 거기에 이렇게 탄 흔적이나 이렇게 과열된 흔적이 보이거든요. 그런 게 있는지 없는지 그 점검을 하는 거죠. 하다못해 그 회로 기판에 보면은 거기에 얇게 이 그 뭐죠? 그게 황산인가 그럴 거예요, 아마. 얇은 막이 여기에 이렇게 입혀져 있어요. 근데 이게 과열이 되면 그게 녹아요. 그래서 녹은 흔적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과열 여부를 거기서 단자부에서 체크를 하라는 거예요. 그럼 육안으로 보이니까. 자, 두 번째는 이제 기름으로 이제 오일로 된 콘덴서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오일 기름이, 예, 누유라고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그 기름이 누설되는 거를, 예, 체크하는 거. 기름 뭐 흐르는 기름 자국은 보이거든요, 우리. 어디 보면은 사실 물자국도 보여요. 물자국, 기름 자국 이런 건 보여요. 왜 그러냐면 이게 오래 있다 보면 여기가 먼지가 묻어요. 예, 왜냐면 전기가 있으면 여기에 먼지가 끌어당겨지거든요. 그 정전기와 이런 것들 때문에. 그래서 얇은 먼지가 새카맣게 끼어 있어요. 근데 거기에 이게 뭐가 흐르잖아요. 그럼 흐른 흔적이 보여요. 옛날에 왜 우리 애들 밖에서 실컷 놀면은 얼굴에 각종 때에 먼지 막 묻어있는데 거기서 울면은 눈물 자국 이렇게 나 있는 애들 보이잖아요. 그러면 너 울었구나 그러고 그러잖아요. 그런 것처럼, 예, 이런 누유 여부가 보여요. 그리고 보통 고압이나 이런 데 가면 이렇게 요렇게 달려있죠, 우리. 예, 이런 식으로. 애자라고 그러죠, 이거. 도자기 같은 약간 세라믹 그런 구조인데 여기가 금이 가거나 파손됐거나 이런 게 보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애자 파손 여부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경우를 육안으로 보게 됩니다. 자, 육안으로 보는 거는 막 되게 오래 검출을 하고 막 기다려야 돼요. 한번 딱 보면 알아요. 한번 딱 보면 알죠. 예, 그래서 육안 검사는 길게 가요, 짧게 가요? 딱 보면 아니까 짧게 가겠죠. 그래서 육안 검사는 오래 안 걸리고 단기에 끝나요. 단기에 끝나요. 장기로 안 가요. 단기로 끝나요. 단자부, 기름 누설, 애자 파손. 그래서 단기에 끝납니다. 육안 검사는 단기 끝납니다. 자, 그래서 콘덴서 고장 검출 방법과 육안 검사 방법에 대해서 오늘 알아봤어요. 자, 여기가 26번째고요. 22번 빠진 건 죄송하고, 예. 자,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이 도움이 받았다면은 네, 꼭 좀 부탁드립니다. 특히 좋아요 많이 부탁드려요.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